오늘은 각 체어마다 비치되어 있는 컴퓨터를 원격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롬이 설치되어 있어야 가능하니 크롬이 설치 안 되어 있는 분들은 미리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병원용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 크롬 설치와 구글 아이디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크롬 원격을 검색해주세요. 크롬 원격 데스크톱 클릭. 내 컴퓨터에 액세스 클릭. 저는 미리 체어 컴퓨터마다 원격을 설치해서 여러 대의 컴퓨터가 등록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등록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이런 화면이 안 보이는 게 당연하니까 제 화면과 다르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원격 액세스 설정에 보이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저처럼 크롬의 추가 버튼이 보이는 분들이 계실 거고 무언가 다운로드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파일이 다운로드된 분들은 내 피씨에서 다운로드로 들어가면 크롬 Remote Desktop Host 파일이 있을 텐데요. 그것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주시면 됩니다. 크롬의 추가 버튼을 누르셨던 분들, 그리고 다운로드가 되셨던 분들은 설치가 완료되면 원격할 컴퓨터 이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이름은 관리하기 쉽도록 체어 번호 또는 방 이름을 써주면 좋습니다. 이름을 설정한 뒤 핀을 입력해 두어야 하는데요. 핀은 비밀번호 같은 거니 평소에 기억할 수 있는 번호로 설정해주세요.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라는 창이 뜨는데 얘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격 조정할 수 있는 컴퓨터가 등록이 됩니다. 체어마다 원격 조정할 수 있도록 세팅해 놓으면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컴퓨터 작업을 할 필요가 없고 한자리에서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로 들면 화면 보호기를 각 체어 컴퓨터에 설정해야 할 때 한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원격 조정을 통해 화면 보호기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